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laughs> 여러분, 요즘은 분갈이도 못하고 있고요. 네, 영상 찍다가 또 전화가 들어와가지고, 네, 날씨도 덥고 비도 막 계속 오고, 어, 진짜 분갈이를 저는 좀 겁도 없이 하긴 하는데요. 어, 지금 자신 없어요. 또 비닐막을 걷어놨더니 장마 끝났겠거니 하고 비닐막을 걷어놨더니 어, 그래가지고 다이를 다 정리를 해갖고 깔끔하게 해놨는데 이북으로 올라갔던 비가 다시 못내 그리워서 내려온다네요. 어, 근데 이제 오늘까지 다 지금 금요일 저녁까지 다 끝나고 내일부터는 비가 오지 않는다니까 애들 조금 말려서 어, 상태 봐가면서 분갈이를 하려고. 아, 파리 좀 봐라. 나 몰라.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 시골이라요. 파리가 있어요. <laughs> 애들이 어디라고. 얘가 지금 도자기를 화분 이제 찾아왔는데 따뜻하니까 애들이 지금 앉아서 막 좋다고 놀고 난린 거예요. 자, 화분 얘기 들려드릴게요. 어, 지금 뭐 이렇게 좀, 좀 어, 검은수리 한 면에서 지금은 조금 이제 갈색 톤, 아침에 올려드린 것처럼 갈색 톤으로 이제 가을 그리워지는 즈음에서 이제 그런 톤으로 넘어가려고 그래요. 자, 이거는 지금 어, 이렇게 그냥 투박하게 한번 제가 손 가는 대로 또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근데 이 색이 뭐 또 생각지도 않게 이렇게 어디서 묻었는지 유약에서 이렇게 변수가 생긴 것 같아요. 네, 군데군데 이렇게 됐고요. 네, 근데 지금 다리가 하나 떨어져서, 다리가 하나 떨어져서 지금, 어, 다 이렇게 지금 일단 하나 개어놨고요. 이 다리는 만들어서 제가 이제 붙여서, 아, 이건 제가 사용해야죠. 엄청 테두리도 두껍고 얘가 좀, 음, 그래서 이렇게, 어, 투톤으로 했는데 배색을 이렇게 맞춰봤어요. 어, 이것도 색상은, 음, 잘 나온 것 같아요. 디자인도 그렇고, 여기 원래 트임하고 좀 남은 게 있어서 이, 어, 트임을 하고 조각조각 이어서 이렇게 한번, 어, 이 단 블럭으로 한번 올려봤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런 모양이 또 나왔답니다. 자, 그 다음에 얘도 이제 이런 거는 뭔가 물동이를 인 것 같고 뭔가 짐을 머리에 이고, 어, 마음의 짐인지 그거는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형상화 해 놓은 거예요. 예, 뭔가 근심도 있는 것 같기도 하지만 또, 어, 다 홀홀 털어버린 속은 빈, <laughs> 빈 여있네. <laughs> 속이 다 보이죠. 아무것도 없어요. 무.
무로 돌아간 그런 여인인가? <laughs> 예, 이렇게 해서 얘도 트임을 하고 나서 이렇게 조금 짜투리가 남길래 말아놨다가 그냥 이걸 어떡하지 하다가 또 이렇게 쪼물락 쪼물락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작업 끝나고 아니면 또 계속 같은 종류를 만들다 보면 따분해서 그냥 이렇게 한번 주물러 본 거예요. 손 가는 대로. 예. <laughs> 얘는 잠깐만 또, 네, 잠깐만요. 항상 강조하는 거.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항상 요청하고 강조하시는 거. <laughs> 종이컵. 저는 맨날 까먹어요. <laughs> 예. 이, 이 통굽으로 해서 중간중간 이렇게 파냈고요. 나나박스. 제가 옛날 나나박스로 시작했기 때문에 이니셜 낙관해 놓은 게 나나박스 밖에 없어요. 그래서 또 나나아트홀은 조금 이제 그냥 제가 영문으로는 빼려고 하니까, 어, 손으로 파기가 좀 그래서 시내 나가면 그냥 하나 직인을 하나 팔려고요. 자, 밑에 하반부 종이컵 사이즈 거의, 그리고 상반부 종이컵보다 조금 낮죠. 이거는 그러니까 미니분이라고 보면 돼요. 네, 여기는 폼이 거의 다 들어가요. 여기 좀 구겨져 있으니까 그런데요. 여기가 좀 올록볼록해서 균형이 안 맞아서 그런데 거의 종이컵, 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둘레고, 어, 높이는 이 정도가 나와 같이. 이 정도, 이 정도. 네. 보시면 아시겠죠? 뒷모습도 한번 볼까요? 약간 기울어졌어요. 여인네 물동. 네. 이렇게 놨답니다. 그리고 음, 이거는 종이컵 한번 가늠해 보세요. 네, 종이컵을 가늠해 보시고, 제가 또 한참 말을 한참 했는데 보니까 카메라를 켜지 않고 다시 찍습니다. 네. 자, 여기 구분이 이렇게 돼 있어요. 통굽에다가 여기 조금 V자로 파줬고요. 왜냐면 공기구멍이 돼야 되니까. 여기는 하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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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투를 팠어요. 이렇게 하투를 파가지고 이거는 블루에서 이렇게 흘러내리면서 유약이 이렇게 산화된 것처럼 뭔가 오래된 빈티지 스타일이 나는 이런 그런 느낌을 주는 거예요. 이 약, 유약이. 자, 이렇게 해서 종이컵으로 가늠해 보시고요. 굽이, 굽 길이가 있고 몸통 길이를 보자면 딱 종이컵 거의 종이컵하고 거의 맞먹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세요. 어, 가운데 몸통은 조금 종이컵보다 넓죠. 이렇게 넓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어, 실크 백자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것보다 좀 적어요. 그렇게 가늠하시면 되겠고요. 종이컵은 그냥 놔둘게요. 그리고 어, 이 컵하고 지금 이거하고 거의 같은 거예요. 같은 건데 물론 이제 만드는 분위기가 살짝 다르죠. 같은 컨셉으로 만들어낸 거예요. 같은 컨셉으로 만들어낸 건데, 어, 이 화분, 이 색은 많이 줄고 이거는 그대로 유지가 지금 돼 있어요. 물론 크기도 만들 때 좀 차이가 나요. 같은 컨셉으로 만들지만 손으로 만들다 보니까 길게 잘라질 때는 길게 <laughs> 만들고 짧게 만들 때는 짧게 잘, 음, 할 때는 짧게 만들어지는데, 어, 유-, 제가 이렇게 같이 비교해 드린 거는 유약 색을 한번 보시라고, 분위기. 예, 이거 진짜 인기 많았었거든요. 어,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사실 이벤트에 이게 나갔던 상품인데 아직 이, 어, 이벤트 참여하셨던 분들은 아무도 못 드렸어요, 지금. 예, 참여하셨던 분들은 아무도 못 드리고, 어, 먼저 이제 순차적으로 딱 그분, 그 중에 한 분이 아마 갈 거고, 이제 다음 주 중에 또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정말 죄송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빅 이벤트를 못 하고 있잖아요. 왜냐면, 어, 나나님은 이벤트 상품 아직 다 밀어놓고 또 뭔 이벤트야 하실 수가 <laughs> 있으잖아요. 그래서 죄송해서 일단 제가 이벤트 나갔던 거 이제 선물 드릴 거 다 해결하고, 예, 빅 이벤트 하려고 그래요. <laughs> 네, 제 상황이 그렇습니다. 자, 예, 얘 분위기 좀 또 다르죠. 예, 예, 매끈하게 이렇게 색깔 청아하게 이렇게 나왔고요. 예, 이렇게 또, 예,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색이 나오면서 재밌고, 예, 땡땡 땡땡이 나름대로 또 <laughs> 엄청 귀엽고 앙증맞고, 예, 그래서 이렇게 두, 두 개를 비교시켜 드려봤고요. 제 욕심 같아서는, 어, 얘도 똑같이 꽃을 똑같이 만들었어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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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을 똑같이 만들었거든요. 제가 뭐 이렇게 좀 봉이 있었으면 좋겠다. 똑같이 만들었는데 이제 이 유약에는 그나마 이 물 땡땡이만 올라가니까 꽃이 보이잖아요. 근데 이 유약에는 꽃만 따로 놔둘 수가 없어요. 왜냐면, 어, 풍덩 담가야 되는 유약이기 때문에 꽃만 놔, 또 담글 수가 없잖아. 아니면 뭘 막을 씌우든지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그렇게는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진짜 개인적인 욕심에는 이제 앞으로 꽃을 단 곳, 다는 곳에 이런 유약이 들어가 있다면은, 어, 이 꽃을 따로 떼놓고 퐁당하고 다 굽고 나서, 어, 재벌까지 하고 나서 꽃만 따로 제가 레진으로, 어, 꽃, 꽃도 물론 구, 따로 구워서요. 꽃만 따로 레진으로 빨갛게 이렇게 포인트를 넣어서 만약에 했으면 더 좋겠어요. 여기가, 어, 이런, 이런, 이런 빨간 꽃이 올라가 있다면 예를 들어서 또 산뜻하니 괜찮을 것 같잖아요. 너무 블루보다, 그죠? 예, 블루에 그냥 꽃을 이렇게 펴줘도 이렇게 또, 어, 그냥 아, 이건 꽃이로구나 라고 볼 수 있지만, 어, 예, 제 욕심은 그래요.
그래서 정유약을 그렇게 쓸 수가 없다면은, 어, 이건 지금 여기서 하얀 선이 보이죠? 여기 하얀 선이 보이는 거는 얘한테 반사가 돼서 그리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참고하시고요. 그때는 하얀 선이 있던 것 같은데 없어요 하고는 칼라 사진에 따라서 다 틀리고 그렇게 나와요. 네, 그리고 자, 이거 지금 이렇게 노상 나갔던 거는 컵, 이거는 뭐 이 콩분 나갔던, 이거 긴 롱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참, 음, 멋스러워요. 예, 제가 봐도 이 롱분은 진짜 이거는 미니 롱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물론 어, 뭐 견고하거나 뭐 이런 걸 따지, 안정성을 따진다면은, 예, 안 쓰시겠죠. 그렇다고 해서 이거 뒤뚱걸 막 뒤뚱뒤뚱 뒤뚱하지도 않아요. 산발이 해놔서 흙 다, 흙의 무게가 있기 때문에 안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거가, 어, 또 지금 이제 제가 이 컨셉에서, 어, 이제 조금 너무 이제 그 거의 다 끝나갈 무렵이니까 이 색으로 건너왔어요. 그래서 이제, 어, 이 디자인을 많이 지금 많이들 요구를 하셔요. 예, 그래서 이 색에서 또 다른 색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 지금 현재 이거 이 색 굉장히 잘 빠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삐에로인데 <laughs> 지난번에는 그냥 이렇게 디귿자로 꺾은 거기다가 그네, 그네타기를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만들어서 지금 두 번을 실패했어요. 녹아버려서, 어, 휘어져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본인 이거, 이거 원래 제가 주, 어, 주문 제작이었거든요. 근데 이 밑에 하반부가, 어, 이렇게 지금, 어, 원형으로 제가 안전성으로 만들었는데, 그래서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이거는 그냥, 예, 그냥 놔두셔도 되고요. 어, 우리 그, 어, 우리 그 구독자 그분을 위해서 <laughs> 만들었는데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그냥 이거는, 예, 취소하셔도 괜찮아요. <laughs> 예, 예, 이거는 컵, 종이컵 높이는 이 정도고요. 발 하반부는 이 정도고요. 여기는 이 정도. 삐에로 같은 모습이죠, 이거. 예, 삐에로 같은 모습. 예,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재밌어요. 예, 굽을, 이거는 하트 굽을 달아봤어요. 하트 굽으로 아주 넓게, 넓은, 음, 넓게 이렇게 안정적으로 달았더니 괜찮고요. 자, 이 유약을 비교를 해드리자면, 어, 지금 이거는, 어, 무늬를 내서, 어, 돌 무늬를 내서, 어, 유약을 바른 거고요. 아까 지금 이 유약, 음, 이거 유약색은 똑같아요. 유약색은 똑같은데 지금 이거 민자에다가 바른 거하고 돌 무늬를 내서 이렇게 바른 거하고 확실히 다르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것도 민자 민자에다가 바르니까 이렇게 같은 다 같은 세 가지 세 개 다 같은 색의 유약이에요. 예, 근데 얘는 또 이렇게 그 바, 이렇게 받침이 딱 돼 있으니까 이렇게 흘러서 어, 자연스러운 무늬가 생, 생성됐고, 얘도 흘러내리면서 이런 무늬가 났고, 얘는 얘 나름대로 또 어, 이런 무늬가 나왔어요. 근데 얘 참 이, 어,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얘도 마음에 들게. 자, 얘는 또 음, 가늠해 보세요. 크기. 예, 크기 가늠해 보시고, 구, 하트 굽이 여기까지고요. 몸통이 여기서부터. 예, 조금 낮은 분이세요. 낮은 분이에요. 낮은 분이면서 약간 타원형. 얘도 저번에 그 타원형으로 해서 그 유약, 어, 이렇게 청색 유약 했었잖아요. 근데 무늬가 있어갖고 무늬에 하얗게 걸쳐져 가지고 하얀색이 좀 나왔었잖아요. 굉장히 그것도 인기였어요. 근데 어, 이제 그거는 거의 다 숫자에 맞춰서 다 만들어 놨어요. 주문하신 분들 숫자만큼 다 만들어 놨는데 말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기다려 주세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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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하트를 통해서 저편 건너편을 또 들여다보면은 재밌겠죠? <laughs> 저 건너편 세상을 들여다볼 수가 있답니다. 네, 이 하트 모양도 재밌어요. 이것도, 어, 이것도 제가 마음에 좀 드네, 들어요. <laughs> 네, 자, 그리고 이걸 보셨으니까, 어, 이게 지금 판이, 판이 청색이라 같은 청색에서 조금 이게 좀 어두운 모양에서 제가 이 판을 색을 하나 다시 만들려고 그래요. 자, 이거하고 똑같은, 거의 같은 무늬예요. 어, 이건 손잡이만 없다 뿐이지 거의 같은 무늬인데 유약에 따라서 얘도 하트잖아요. 얘도 타원형이고, 타원형이고 물론 턱을 좀 했어요. 얘는 테두리에. 그리고 약간 좀 커요. 사이즈가 얘도. 얘는 어, 얘는 사이즈가 조금 옆으로 좀 많이 어, 길이가 좀 길고요. 타원형인데 옆으로 길이가 길고 그 어, 그렇지, 거의 다 같은 분위기예요. 거의 같은 분위기인데 이렇게 어, 어, 유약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빈티지 스타일로 좋아하는 사람들, 그리고 또 어, 그 푸른 종류 다육이 중에서 푸른, 푸르름이 가장 이쁜 그런 거는 여기에 심어놓으면 참 이뻐요. 어. 제가 여기에다가 이런 이, 이, 이 디자인과 이 색에다가 이 유약에다가 빵빠레, 있죠? 팡파레, 팡파레가 녹색이잖아요. 연두색, 녹색 계통을 심어놨더니 정말 이뻐요. 어. 그리고 어, 여기에는 이제 좀 붉은 계통 심어도 괜찮고요. 이렇게 해서 비교해 드렸고요. 어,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이거. 이게 이제 보기는 평범한 것 같은데요. 이 모양이 뭐 이제 툭툭 쳐서 파내지, 파내거나 아니면 뭔가를 해서 이렇게 만, 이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 이게 굉장히 보기는 쉬운데 고난이도예요. 예, 왜냐면 이건 이제 일단 돌로 푹푹 치잖아요. 그러면 흙이 일단 그 흙의 탄력이 떨어지고, 아무리 차력이 좋다 해도 돌로 펑펑 그 구멍난 돌로 뻥뻥 펑펑 치는데 그 흙 면이 얇아지면서 축축 찢어져요. 예, 그래서 이제 이 형을 만들고 나면 안쪽에 갈라지고 막 갈라지고 내리, 무너져 내리는데, 그걸 보수해서 안전하게 만들려면은 시간이 꽤나 걸립니다. 이거는 이게 이렇게 흙치기는, 어, 흙치기하고 트임 이런 거는 굉장히 난해한, 어, 그 작업이에요. 예, 간단하게 그냥 금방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거 거의 <laughs> 어, 어, 종이컵보다 조금, 어, 다리가 조금 짧네요. 종이컵보다 조금 짧고, 어, 뭐 이렇게 가늠해 보시면 종이컵 들어가서 안 보이고요. 깊이는 깊어요. 그리고 넓이도 뭐 종이컵 훌륭, 어, 넓이도 이거는 이제 중분, 일반적으로 저는 사실 이거 중분은 중분이라고는 안 하는데, 어, 시중에서 파는 거에 비하면 이건 중분이에요. 네, 저는 중, 시중에서 파는 거에 비하면 중분이고, 제가 중분이라고 하는 건 시중에 파는 건 대포, 대형이더라고, 대형. 대분이더라고요. <laughs> 예, 사실 대분, 중분 만드는 거 쉽지 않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제 사이즈가 조금 더 커요. 제가 말하는 표준 사이즈 그 기준이. 예, 이거는 일반 분보다 좀 크고 중분보다 약간 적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것도 지금 한 달, 뭐 거의 두 달 전에, 예, 주문하셨던 분들 거니까요. 예, 조금 기다려 주세요. 와, 이거 저의 <laughs> 최대 작품이에요. <laughs> 지금 만든 기물 중에서 가장 큰 화분이고요. 이게, 예, 가장 큰 화분이고 가장 고난이도예요. 예, 이거 전부 트임, 어, 이, 이렇게 크, 이거가 크기가, 어, 크기가 십, 지름이 한 십육 정도 되고 높이가 이십오 정도.
예, 이 정도 크기를 트임을 해가지고 이 정도 크기를 한다는 거는요, 상상할 수가 없어요. 예, 트임을 하면 보통 이 종이컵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 정도까지 밖에 안 해요, 일반적으로. 근데 어, 이거는 트임을 일단 하면, 하면은 종, 이 밑에 흙 자체가 아무리 두껍게 해도 그냥 이렇게 트임을 해서 세우려고 하면요, 축 깔아앉아 버리고 여기 갈라져 버리고 축 갈라져 갖고 그냥 칙 찌그러져 버리고. <laughs> 예, 그래서, 그래서 제가 맨 처음 만들 때 그래서 이 벨트를 했다 그랬잖아요. 이걸 싸매 주려고. 그러다 보니까 벨트를 했는데 <laughs> 묶었는데 뭔가 뭐 그렇다고 철사로 묶을 수도 없고 <laughs> 쇠질로 묶을 수도 없고, 예, 그냥 실지 가죽으로 묶을 수도 없고, 묶어놓아서 가마에 들어가면 다 타버릴 것들이고, 그래서 흙으로 얼른 이렇게 감쌌던 거가 이게 장식품, 하나의 장식품이 되고 액세서리가 됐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거 진짜 이 화분 찾으면서도 다들 웃으시고 재밌다 그러시고 멋, 멋, 멋있다 그러고 개성있다 그러고 진짜 이거 작품이다 그랬어요. 예, 그런데 이제 이 트임도 이번에는 하나도 떨어지지 않고요. 트임이 하나도 안 떨어졌어. 예, 예, 이게 붙인 게, 아, 붙인 트임이 이것도 노하우가 생겨요. 해보다 보니까 안 떨어지게 하는 노하우. <laughs> 그거는 비밀. <laughs> 예, 그런데 이제 이 안에가 조금 갈라져 있는데 그거는 제가 레진으로 다 싸줄 거예요. 예, 갈라진, 조금 이렇게 갈라져 있더라고요. 근데 그, 그, 그 뭐야, 배수구 내는 쪽에서 가장, 그쪽이 가장 항상 위험해. 큰 거는. 예, 그래서 그거, 거기는 제가 레진으로 다 감싸주면 되니까요. 이게, 어, 안전하게 잘 나와서 제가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예. 얘도, 얘도 이번에 이제 트임을 했는데, 얘는 선착장 추억이잖아요. 선착장의 추억. 네, 선착장의 추억인데, 어, 트, 얘도 트임이 이번에 하나도 안 떨어졌어. 붙이는 트임이요. 네, 떨어지지 않고, 어, 잘 돼 있고, 어, 이게 이제 유약을 발라서 조금 닦아내는데, 어, 지난번보다 조금 덜 닦아낸 상태예요. 그리고 이중 시유를 했습니다. 여기 이쪽 그 맨바닥, 맨바닥 쪽은, 어, 다른 시유를 했어요. 또, 어, 또 다른 시유를 했고, 삼중이네, 삼중. 체인하고. 삼중 시유를 했습니다. 예, 삼중 시유 했고요. 어, 자, 음, 얘도 참 제가, 어, 애정이 많이 가는 화분이에요. 어, 이건 아이언블루로 이렇게 만들었고요. 어, 아이언블루를 또 이렇게 많이 사랑하시고 이렇게 또 주문하신 분들이 계셔서 어, 지금 만들어 놓은 게 꽤, 꽤 돼요. 근데 일단 유약 바른 것만 먼저 가지고 나왔고요. 자, 음, 이렇게 한번 색을 비교해 볼까요? 이상하게 흐리네. 뭐가 아까 <clears throat> 어, 아까는 잘 나온 것 같은 지금 흐리죠? 예. 같은 거 똑같아요. 세 개 다. 세 개 다 똑같은데 물론 키 사이즈가 조금 차이 날 수 있고요. 어, 유약에 따라 분위기가 조금 다를 수가 있고요. 예, 뒷모습도 보시면서 유약에 따라서 예, 이렇게 다를 수가 있습니다. 흘러내리는 각도도 좀 다르고, 예, 그래요. 예. 이렇게 재밌게 또 흘러내리기도 하고, 어, 이렇게 가까이 보면 이렇게 산화된 느낌의 색이 확연히 드러나죠. 얘는 조금 덜 나고 또, 예, 예. 흘러, 여기 얘는 아랫부분이, 어, 여기는 많이 났구나. 이렇게 같은 유약을 똑같이 썼는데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알다가도 모를 일이에요. <laughs> 유약이 아주 신명막측합니다. 예. 그러니까 유약을 발라서 넣어놓고 공방 사장님도 이제 기대가 되는 거예요. 다 모두가 다 어떻게 나올까 하고. 예. 온도에 따라서도 물론 다르겠지만 유약 바른 그 시간과 모든 방법에 따라 조금씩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예, 얘는 이제 얘가 좀 거품이 많이 들어갔는데 또 재밌게 이렇게 음, 꽃무늬 비슷하게 무슨 리본 비슷하게 또 나오기도 하고 뭐 어떤 형상이 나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단순하면서 여기 얘는 유약으로 인해서 좀 분위기가 다르고, 예, 얘는 또 얘는 얘대로 또 이렇게, 예, 무슨 동물 같다 또 멧돼지 같기도 하고 <laughs> 무슨 동물 같기도 하고, 예, 좀 그래요. 예, 이렇게 저는 이렇게 산화된 색이 또 어찌 보면 멋있더라고요. 이렇게 그 퇴화되고 산화되고 뭐 퇴적되고 이런 색들 있잖아요. 얘는 이제 약간 그린 계통, 어, 약간 그 노란색에, 노란색이라기보다 흑, 흑, 흑에 가까운 색인데, 어, 거기에다가 이렇게 또 이중 시유를 했더니 흘러내리면서, 어, 물론 또 여기, 여기 중간중간 제가 이 칼집을, 중간중간 칼집을 내서 무늬를 냈지만 거기 또 깊게 흘러내렸어요. 유약이. 예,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오늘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예, 화분이 필요하신 분들은 어, 제가 고정 댓글로 맨 상단에 제 정보 남겨놓겠습니다. 네, 문자 주시거나 전화하시면 제가 어, 안내해드리고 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전체적인 사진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오늘 화분 양이 많아서 어, 아, 참 하나 빠졌다. 이거가 이제 마지막일 것 같아요. 이거는 빈티지로 이제 제가 보통 이제 이, 이 화분은 빈티지 화분이라고 통, 명명을 했어요. 주문하실 때 그 빈티지 이러시거든요. 아, 근데 이번에 꽃이 진짜 색이 제가 이 색에는 <laughs> 문외 아니에요. 근데 색을 어쩌다가 소반대 지잡기로 색을 정말 이쁘게 잘 냈어요. 그런데 어, 이 빈티지 화분은 어, 유약 칠하는 방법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꽃을 살릴 수가 있었어요, 지금까지. 근데 풍덩 <laughs> 풍덩해서 꽃이 다 당길 것 같아서 아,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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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하고 이제 꽃을 조금 살렸는데요. 어, 이것도 그런 대로 또 매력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제 문제는 이게 아니, 이거 진짜 빈티지로 그냥 제 맘대로 만든 거예요. 그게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두 개 다 똑같이 이 형이 같은 형인데 이렇게 다르잖아요, 분위기가. 유약에 따라서. 예, 근데 이거는 이제 꽃이 중간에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 꽃을 그냥 놔뒀으면 집에 와서 제가 레진으로 딱 코팅을 해버리면 액세서리 딱 코팅하듯이 정말 단단하거든요. 그랬어야 되는데 제가 한 발 늦게 공방에 들어갔더니 선생님께서 홀딱 갖다 버려버렸어요. <laughs> 예, 그래서 얘는 <laughs> 꽃을, 꽃을 제가 따로 만들어서 꽃만 구워서 어, 색칠해서 제가 붙이려고요. 예, 보세요. 이 지금 이 화분에 이 색에 이 색에 이 그 어, 뭐, 뭐, 홍단, 뭐, 홍단화? 홍단화? 예, 산당화. 봄에 피는 산당화 색이 딱 이렇게 하나 얹어져 있으면 그래도 괜찮겠잖아요. 이 청색 블루에, 블루에 안 맞는 색이 아니거든요. 이렇게 만약에 꽃이 이렇게 세 개가 얹어져 있, 잠깐 반, 반대 방향으로 볼게요. 어, 이 블루에 이렇게 딱 손으로, 제 손 좀 봐라. <laughs> 아, 열심히 우리 모, 모든 분들이 사랑, 사랑으로 모든 <laughs> 손 관리하라고 주시는데도 지금 그래도 많이 좋아졌어요. 자, 이렇게 딱 이렇게 올려져 있다면 그나마 조금 분위기가 낫지 않을까? 어, 여러분들 의견 어떠세요? 이거, 예. 여기에다 같이 꽃을 블루로 그냥 다 씌워버린 것보다 여기 유약 블루 발라놓고 꽃만 따로 해서 이렇게 색, 입힌 색을 하나 얹어주면 괜찮겠죠?
그렇죠? 포인트가 좀 되겠죠? 예. <laughs> 제 앞으로 그럴 거고요. 어, 이 분위기가 이렇게 다릅니다. 유약에 따라서요. 예. 이렇게 해놓으니까 좀, 어, 그러니까 이, 이 블루가 가장 형태를 보존을 잘 해주는 것 같아요. 유광이고, 예, 유약이 두, 두껍게 발리면서 얘 자체를 다 코팅을 해주기 때문에, 어, 그 형태를 보존해주고, 얘는 또, 물론 두께를 보면 얘가 조금 얇고 얘가 두껍긴 해요. 근데, 어, 이제 이렇게 무광으로 이렇게 또 해서 한 유약들은 약간 이렇게 우글, 우글우글하게 나오면서 빈티지하게 잘 나와요. 또 그런 분위기 원할 때 이런 색에는 그러니까 참 잘 나온 것 같아요. 예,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인사를 지금 몇 번, 마무리 인사를 몇 번을 했어요. 예, 감사하고요. 네, 또 다음 시간을 기약하고, 오늘 이제 이건 지금 제가 저녁에, 그 목요일날 저녁에 찍지만 금요일날 올라갈 영상이고요. 또 주말에 힐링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정리가 안 된 상태로 이러고 조금 찍을게요. 너무 늦은 시간이었고요. 감사합니다.